그 중에서 이게 제일 좋다고 하시는 거니까 이분들 잔뜩 사서 집에다가 쟁여놨는데 이거 완전 강추예요. 너무 맛있어. 진짜 부드러워요. 안녕하세요, 부배님들 보라보나입니다. 잘 지내셨죠? 이렇게 한 주만 쉬어도 진짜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독감 아니냐고 걱정해주신 분들 계셨는데 독감까지는 아닌데 지금 목소리도 이렇고 미세먼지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컨디션이 뭐 자꾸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코도 맹맹하고 목도 칼칼하고 약간 열도 나는 것 같고 그래서 조금 쉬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좋아해 주시는 이솝 이야기를 준비를 했거든요. 이번에도 역시나 나 별로 산 거 없어 라고 생각했지만 이것저것 많이 샀더라고요. 그동안에 어떤 걸 샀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패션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장바구니에서 보여드렸던 것들 중에 구입하고 반품하고 해서 저한테 남은 거 조거 팬츠 딱 두 가지가 <laughs> 남았습니다. 역시 아쎄르 조거 팬츠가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키 큰 분들은 당연히 예쁘게 입으실 것 같은데요. 저처럼 백육십 전후인 분들 조거 팬츠 기장이 좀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 아쎄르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보세요. 지금 저도 입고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플리스 소재로 하나 구입을 했고요. 이게 melange gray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굉장히 도톰하거든요. 이렇게 네이비 맨투맨에도 예쁘고 이 melange gray가 뭐 민트라든지 화이트라든지 그레이라든지 모두 잘 소화해서 웬만하면 실패 없이 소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 받아보고 나서 어, 집안에서도 입고 있고 외출할 때도 입고 있고 되게 잘 입고 있어요. 이렇게 밑단이 이렇게 조여져가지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저한테 길이감이 딱 적당해요. 그래서 저랑 키 비슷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뭐 백육십 넘는, 넘으시는 분들도 뭐 마찬가지고 조거 팬츠 괜찮은 거 찾는다 하시면 실패 없는 쇼핑이 가능할 것 같아요. 아쎄르에서. 소재가 부드럽고 따뜻하고 두께감도 좀 있어요. 근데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진짜 휘뚤마뚤 조거 팬츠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입으시면 좋고 후기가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건조기에도 한번 돌려보고 다음에는 제가 이제 룩북으로 조거 팬츠 활용하는 코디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요거 하나만 안 사고 이렇게 두 가지를 샀어요. 이렇게. 요거는 벨로아 소재예요. 벨로아 립 조거 팬츠인데 엄청 부드러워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크림 컬러인데 버터 컬러처럼 약간 노란기가 보이기도 해서 아, 요거 색깔 때문에 반품할까 하다가 입어보고 길이감도 좋고 되게 착용감이 좋아서 그냥 입기로 했어요. 이거 속 안에는 기모로 돼 있어가지고 정말 부드러워요. 이렇게 크림 컬러가 또 하의로 입었을 때 어, 위에 아무거나 입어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밑단은 이렇게 조여지고 해서 조거 팬츠 진짜 아쎄르 괜찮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공구 활용 많이 하시죠. 요즘 인스타에서도 공구 많이 하고 유튜브도 하고, 저도 유튜버지만 이제 구입을 할 때 공구를 많이 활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떤 공구에서 어떤 걸 구입했는지 이런 것도 공유해드리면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어요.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인데요. 요 핑크원더라는 브랜드예요. 요거는 인스타로 알게 됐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사용하고 계셔서 이제 브랜드가 됐죠. 요 라인을 구입을 해봤어요. 요렇게.
이렇게 구입을 해봤는데 이게 제 주위에 피부에 신경을 좀 쓴다 하는 친구들은 요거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저는 건성이 아니라 수부지고 얼굴에 트러블이 많이 났기 때문에 이 오일 제형의 이런 것들을 사용하기가 좋다고 말은 들었지만 좀 무서워서 구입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가, 친정엄마가 진짜 건성이셔서 제가 요걸 하나 보내드렸더니 여태까지 제가 이제 화장품을 많이 사드렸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이게 제일 좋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참 좋긴 좋구나 생각을 했고 친정 갔을 때 몇 번 썼지만 이제 사진 않다가 이번에 제가 그래도 식단도 좀 하고 운동도 이제 조금씩이지만 운동도 하다 보니까 트러블이 많이 없어졌어요. 이게 화장품도 중요하지만 뭘 먹는지 운동을 하는지 여부가 피부 건강이 정말 중요하구나를 느꼈어요. 그래서 이게 트러블이 좀 덜 나다 보니까 뭔가 안색이라든지 모공이라든지 이런 건조함이라든지 이런 거에 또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핑크원더에서 이렇게 기본 케어 라인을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요거는 이제 토너, 호호바 오일, 요건 이제 크림이거든요. 요렇게 구입을 하면서 이게 제가 좀 피부 톤이 좀 어둡거든요. 근데 요 네롤리 라인이 얼굴을 되게 밝혀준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세럼을 써봤는데 세럼도 좋았어요. 우선 네롤리 향이 엄청 행복하게 만들고 제가 네롤리 향을 좋아해서 쓸 때마다 되게 행복했고 사용감이 우선 되게 좋았는데 이걸 꾸준히 쓰지 않으니까 이것 때문에 내 얼굴이 밝아졌는지 어쨌는지는 못, 못 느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한번 열심히 써보려고 해서 네롤리 라인으로는 오일 밤 클렌저를 이제 구입을 해서 요 클렌징 오일처럼 이렇게 쓰고 요거랑 파우더 워시가 있어요. 파우더 워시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해서 하나씩 이렇게 포장돼서 나오는데 이게 사실 저렴하지는 않아서 요거를 하나씩 다 쓰기가 좀 아깝긴 한데 지금 하나씩 다 쓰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파우더 워시를 이제 많이 써봤을 거 아니에요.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입자가 곱고 아 정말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자극적이지 않고 근데 이제 후기도 엄청 좋아요. 이렇게 두 가지를 써서 클렌징을 했을 때 얼굴이 즉각적으로 환해 보인다 이런 후기들도 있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까지 느끼지는 못했지만 꾸준히 써보려고 해요. 네롤리아티카가 피부에 생기와 에너지를 줄 수 있대요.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요. 근데 확실히 요거를 썼을 때 조금 세안 후 바로 이렇게 건조해지거나 이런 느낌은 덜한 것 같아요. 많이 샀어요. 이렇게 네롤리 라인 이렇게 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기본 라인 이렇게 썼는데 사실 요거는 아이랑도 같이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써보려고요. 근데 화장품이 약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걸 썼더니 갑자기 막 건조함이 확 줄고 뭐 트러블이 확 없어지고 얼굴이 하얘지고 이런 건 아니지만 확실히 사용감이 정말 좋고 만족스럽다. 핑크원더의 립버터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촬영을 안 할 때는 입에다가 립스틱이나 뭐 그런 것도 안 바르려고 해요. 근데 요거는 이게 립버터인데 컬러까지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자극적이지 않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이렇게 약간 보라색, 이게 버건디였던 것 같아요. 이 컬러로 샀는데 제 피부톤에도 잘 맞고 약간 생기를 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것도 좋아요. 네, 다음은 유튜브 공구에서 구입을 한 제품인데요. 제가 소비하는 디자이너라는 채널을 이제 보기 시작하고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제품을 산 적이 있어요. 공구를 여는 분이 굉장히 깐깐하고 안목이 좋으신 것 같아서 이제 몇 번 구입을 했었는데, 형광증백제가 첨가되지 않고 밀짚으로만 만들어서 안전한 휴지들인데요. 이미 유명한 제품이에요. 이제 바스틀리 제품인데요. 이게 가격이 착하지가 않아서 공구할 때 이제 잔뜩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어, 각티슈처럼 이렇게 식탁 위에 올려놓고 쓸 수 있는 요것도 구입을 했고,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화장실에서 쓸 수 있는 롤 휴지랑 키친타올을 이제 구입을 했었는데 이게 너무 금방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큰 걸 팔아요. 이렇게 큰 걸 팔아요. 이렇게 대량으로 사는 게 가격대가 좋고 오래오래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구입을 했고, 자, 이제 보통 키친 홀더는 요런 거 기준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큰 걸 사니까 이게 맞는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얘를 쿠팡에서 구입을 했어요. 바스틀리에서 키친 홀더가 나오거든요. 근데 예쁜데 비싸요. 그래서 키친타올 홀더를 저렇게 비싼 돈 주고 사기가 좀 그래서 소디님하고 얘기를 하다가 요거를 추천해 주시는 거야. 만 원의 행복이라고 요 쿠팡에서 팔거든요. 되게 큰 키친 홀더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고 저렴하고 깔끔하고 주방에다 놨을 때 괜찮더라고요. 이런 거 찾고 계셨던 분들 쿠팡에 가면 있어요. 가격도 저렴해. 엠디 글로벌 스테인레스 키친타올 홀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요. 저는 이제 물티슈를 많이 안 쓰는데 물티슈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물에다 적시면 어, 물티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요 건티슈. 압축 일회용 타월이라고 하는데 재사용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에도 몇 개 갖고 다니고 이렇게 파우치에 넣어서 갖고 다닐 수 있는 이렇게 여러 가지 휴지들을 사봤는데 가격대가 착하지는 않지만 이게 매일매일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안심하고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공구가루 구입을 하면 좋으니까 이번에 잔뜩 사서 집에다가 쟁여놨는데 훅훅 줄어드는 게 보여요. 휴지를 오히려 아껴 쓰게 되더라고요. 휴지 사용한 것들 많이 더럽지 않은 것들 이제 모았다가 이제 저희는 현관이 시골이다 보니까 금방 지저분해져서 현관 청소라든지 이렇게 뭐 청소할 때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비싼 휴지지만 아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먼지 날리지 않는 그런 형광증백제 첨가가 안 돼 건강에도 좋고 환경에도 좋고 내 몸에도 좋고 이런 것들 찾으시는 분들 계시다면 바스틀리 이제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시지만 안 써보신 분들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이렇게 쿠팡을 잘 쓰는지 몰랐어요. 그 그냥 이제 너무 일상 속에 녹아져 있어가지고 대부분 쿠팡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핸디형 스팀 다리미 많이 사용하시죠? 이거 드라이같이 생겼는데 스팀 다리미예요. 여기다 물을 넣어가지고 이 버튼을 누르, 누르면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결혼할 때 필립스 다리미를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꽤 잘 썼어요. 그때는 이제 신랑이 와이셔츠를 입을 때였어가지고 꼭 필요했었는데 와이셔츠를 안 입게 되니까 어, 다리미 쓸 일이 많지 않고 되게 좀 번거롭더라고요. 그 예전에 우리가 썼던 그 다리미는 다리미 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번거롭다고 생각했고, 그 다음에 스팀 다리미 막 나올 때는 막 목걸이에 걸어놓고 이제 스팀 다리미 하는 거였어서 부피가 되게 커서 스팀 다리미 쓸 생각을 못했는데, 요거 되게 기대하지 않고 샀는데 일 년, 이 년 잘 쓴 것 같아요. 되게 매일매일 쓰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여행 갈 때도 가지고 가고요. 이제 여행 가서 촬영할 때도 있으니까 정말 유용하게 사용이 되고, 우선은 이게 뭐 작아서 갖고 다니기 편하고 그런 것도 있지만 기능이 좋아요. 되게 잘 펴져요. 그래서 니트도 겨울 내내 접어놓고 다시 입을 때 이런 데 이렇게 주름이 있을 때 그럴 때 사용하면 좋고, 저는 빨래 갤 때 옆에다 놓고 사용을 하거든요. 저희는 천 소파니까 소파에다 놓고선 그냥 막 이렇게 쓰는데, 특히 여름에 티셔츠 같은 거 건조기까지 돌리다 보면 밑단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잖아요. 그때 요거 쓰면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팀 다리미 기능 좋은 거, 잘 고장나지 않는 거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플러스 폴더블, 폴더블? 아, 이게 접히네. <laughs> 이제 알았어요. 플러스 폴더블 핸디형 스팀 다리미래요. 음, 이거 완전 강추예요. 그리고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제가 구입한 건 아니고 예전에 아로마티카에서 그 로즈마리 라인으로 다 보내주셨었거든요. 근데 이제 잊고 있었던 로즈마리 루트 인핸서라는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머리 헤어스타일이 좀 바뀌었잖아요. 오랜만에 미용실을 갔는데 원장님께서 어, 되게 머리가 많이 빠지셨었나 봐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진짜 머리가 정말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뭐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많이 나. 그래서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laughs> 검은 콩을 먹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었는데 찾아보니까 로즈마리가 탈모에 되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생각이 나가지고 바로 꺼내봤는데 쿠팡에서도 판매하고 있는데 화학적인 게 안 들어갔다고 해서 우선 마음에 들었고 가격대도 괜찮아요. 저렴해요. 후기도 엄청 좋아서 한번 열심히 써보려고요. 지금 며칠 동안 열심히 써봤는데 이렇게 두피에다가 가깝게 이렇게 착착 뿌리면 돼요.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뒤에도 로즈마리라 향이 너무 좋아요. 화학적이지 않고 뭐 알코올 냄새 이런 거 안 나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오후에 머리에 기름진다 할 때 그럴 때도 이렇게 쓰면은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드라이를 하면 두피가 뜨거워지잖아요. 두피가 열을 받으면 또 탈모가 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피곤해진 두피에 열을 이제 식혀주는 그런, 그런 기능도 있대요. 아, 지금 너무 시원한 것 같아. 저처럼 머리숱이 많은 사람들 이렇게 고민이 되는데 사십 대가 되면 진짜 머리숱, 피부 이렇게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조금 관리를 해보려고요. 머리 스타일도 바꿔서 지금 적응 중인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요것도 추천드려봐요. 요거는 달바, 달바 제품이거든요. 달바 화이트 트러플 바이탈 스프레이 세럼. 요거는 제가 쿠팡에서 사진 않았는데 쿠팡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사실 달바는 이제 실패 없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웬만한 거 사면 다 만족스럽고, 요것도 지금 이제 세럼이거든요. 약간 오일이랑 세럼이랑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제 편집하거나 기획안 쓸 때 책상 위에다가 딱 두고 건조하다 싶을 때 한 번씩 뿌려주고 있는데, 요즘에 이제 좋은 제품들 많이 나오잖아요. 좋은 제품들에서 제품력도 좋아야 되지만 저는 이 분사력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보이시나요? 이게 안개 분사래요. 아무리 잘 만들어져도 분사됐을 때 얼굴에 너무 직접적으로 분사된다 이런 느낌이 있으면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분사력이 너무 좋아요. 음, 촉촉해 보이죠? 오일이 들어있어서 건조함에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고 향이 우선 좋아요. 달바는 실패가 없어. <laughs> 저는 요거를 차에도 가지고 다녀요. 그러니까 차에다 놓고 다니기에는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가방에다 놓고 한 시간 이상 운전하고 할 때 가끔 이제 히터를 안 틀려고 하는데 히터를 틀어야 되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때 피부가 걱정이 되니까 히터 끄고 나서 이제 한 번씩 뿌려주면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혹시 이런 거 건조해서 미스트나 스프레이 세럼 찾고 계신 분들은 이거 한번 추천드려봐요. 쿠팡에서 이제 웬만한 것들 다 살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켓컬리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한살림을 많이 썼는데 한살림이 근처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마켓컬리나 오아시스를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마켓컬리에서 얼마 전에 요거를 구입을 해봤어요. 요거 아띠장 비스켓의 치즈를 위한 토스트인데요. 요게 과자 같아요. 과자 같은데 이렇게 있고 이름처럼 버터랑 같이 먹으면 이제 풍미가 되게 좋은 그런 토스트예요. 이렇게 밀가루에다가 이렇게 대추야자, 헤이즐넛, 호박씨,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이렇게 해가지고 구워가지고 만든 건데 꿀이 더해져서 요것만 먹어도 되게 달콤하고 맛있어요. 전 요즘에 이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얼마 전에 손님 오셨을 때 음, 어떤 치즈를 올려 먹으면 좋을까 보다가 마켓컬리에 이게 있는 거예요. 와더버터의 카야 스프레드. 이게 너무 궁금해서 이걸 사봤는데 이 궁합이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이게 뉴질랜드 버터에 카야잼과 꿀을 넣은 제품이래요. 지금 너무 많이 먹었는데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뜰 때 마가린 느낌이 약간 나는 것 같아요. 마가린 아시죠 여러분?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요거를 부드러운 빵에 발라 먹어도 맛있고 비스킷에 발라 먹어도 맛있는데 요 비스킷에 발라 먹으면 정말 궁합이 정말 좋아요. 이렇게 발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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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커피 마시고 싶다. 음, 맛있어. 이게 커피 마실 때도 좋고요. 와인 안주로도 좋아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내놨을 때 은근 예뻐요. 그래서 손님 왔을 때 와인 안주나 이렇게 티타임 할 때 꺼내놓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또 그럴 때 아니어도 내 간식으로도 좀 건강하잖아요. 그래서 요거 요즘에 정말 많이 먹고 있어요.
그래서 살찌고 있나? 저 진짜 요즘에 몸무게 많이 나가거든요. 아, 진짜 이거 너무 맛있어. 이 비스킷에 버터만 바꿔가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유기농 생 캐슈넛이에요. 이거는 진짜 제가 많이 사서 먹었거든요. 식단할 때도 견과류를 간식 대신에 먹어요. 그때 다른 견과류 말고 저는 캐슈넛이 맛있는데 이 견과류를 잘못 사면 약간 쩐내 같은 거 나잖아요. 근데 이건 항상 신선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항상 장 볼 때마다 <laughs> 여러 개 사서 먹는데 이것도 많이 먹으면 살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한 번 먹을 때마다 반 봉지씩 먹게 되는데 진짜 맛있어요. 간식도 이렇게 쟁여두지 않으면 자꾸 편의점 가가지고 과자를 사 먹게 되거든요. 그것도 맛있는데 될 수 있으면 좀 건강하게 먹고 그런 과자들은 조금 특별한 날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의 건강을 위해서. 캐슈넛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한번 사서 먹어보세요. 다음은 요거. 네, 일월달 거 얼마 안 남았는데 요 제철 달력을 작년에 못 샀거든요. 요번에는 미리 알림 설정 해놓고 구입을 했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그래서 이제 친한 친구한테 하나 선물하고 저도 이제 저희 냉장고에다 이렇게 붙였는데, 저는 이제 신랑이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장을 자주 보거든요. 한 번씩 보고 이걸 참고해서 장을 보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쁘기도 하고 제철 음식이 뭔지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벌써 일월이 다 갔어. 이제 명절 지나고 나면 좀 있으면 이제 저희는 개학이에요. 아, 이렇게 방학도 빨리 지나가다니. 네, 오늘 이솝 이야기도 재밌으셨나요? 오랜만에 이솝 이야기라 좀 물건이 너무 여러 가지였나 싶기도 해요. 근데 지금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들이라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독감 조심하시고요. 아, 다음 주도 만나뵐 수 있어야 할 텐데 제가 방학 중이지만 노력해서 다음 주에도 꼭 뵐 수 있도록 할게요. 독감인지 걱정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주자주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